안녕하세요. 이번 주 모란티비 예쁜 코디를 지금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목이 좀 잠겨서요. 좀 부담스럽더라도 <laughs> 예쁘게 들어주세요. 어, 맨 먼저 보여드릴 아주 괜찮은 우리 셔츠인데요. 시스루처럼 약간 살짝 살짝 비침이 있는 듯 안쪽에 나시를 이렇게 코디해 입으면 너무나 세련돼 보이는, 예, 커피 브라운 색상의 어, 시스루 남방입니다. 살짝 우리 그 러그랑 소매에다가 색상이 너무나 고급스럽고 예쁘게 나왔어요. 어, 팔구 소매인데요. 자, 라그랑 소매에 소매통까지 넓으면 굉장히 부하게 보이는데 이 제품은 그거를 커버하기 위해서 소매 끝을 살짝, 예, 카우스 단추로 이렇게 딱 맞도록, 예, 그렇게 나와서 굉장히 세련돼 보이면서도 예뻐 보이는, 자, 와이셔츠 컬러에 우리 여름에 이렇게 걸쳐 입기 너무나 편리하게 나온 색상 또한 고급스러운 그런 자, 어, 셔츠입니다. 자, 와이셔츠 카라의 앞단추, 예, 전체적인 분위기가 너무 고급진 그런 셔츠이고요. 안쪽에는 나시를, 끝나시를 이렇게 살짝, 예, 얹어, 어, 받쳐 보았습니다. 너무너무 색, 색상 배합도 너무나 예쁘고 이렇게 입어주신다면 위에 쪽에는 아주 귀여우면서도 세련돼 보이는 그런 스타일이고요. 자, 뒤쪽은 그냥 민자입니다. 제가 살짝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단 소재가 린넨, 린넨과, 어, 약간, 약간 굵은 마종류의 실과 혼합이 된 아주 괜찮은 제품의, 예, 셔츠이고요. 우리 한여름까지 잘 받쳐 입어질 그런, 예, 셔츠입니다. 아래쪽에는 우리 짙은 브라운 톤의 와이드 바지, 린넨 역시 린넨 바지고요. 자, 위쪽에 약간 연하게, 아래쪽에는 살짝 진하게 이렇게, 어, 색상 매치를 코디해 입으신다면 굉장히 멋스럽고 우리 또 중년 엄마들이 제일 좋아하는 베이지 컬러와 브라운 컬러의 한 벌의 색깔 조합이 아름답기까지 하답니다. 자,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나 시원하고, 예, 세련돼 보이고요. 자, 색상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우리 그린 컬러 또한, 예, 이 색상으로 나왔습니다. 그린 컬러도 굉장히 예쁘게 나왔고요. 자, 여기 뒤쪽이고, 예, 우리 여름에 뭐 바깥 외출을 하실 때도 뭐 팔살이라든지 어, 피부가 또 이렇게 타는 거를 걱정하시는 분들과 에어컨 밑에서도 이렇게 입어주시면 굉장히, 예, 아주 적절한 그런 셔츠이고요. 자, 길이감도 약간 있습니다. 너무 또 짧아도 그렇고요. 자, 이렇게, 어, 이렇게 언더랑 받쳐 입는 셔츠는 약간 길이감이 있어야만이 또 제, 제대로 멋이 난답니다. 자, 이렇게 입으시고 그린 컬러 역시 너무나 예쁘게 색상이 나왔어요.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지금 굉장한 인기를 누리고 있답니다. 네, 다음 코디는요, 우리 블루진 찢청 바지와 블루 셔츠, 린넨 셔츠입니다. 색상이 너무나 예쁜 블루색으로 나왔기에 제가 우리 연한 찢청 바지와 한번 코디를 해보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역시 레이스 민소매, 예, 나시를 같이 이렇게 코디해 보았더니 화사하게 보이면서도 세련돼 보이고, 이 소재가 또 우리 굉장히 얇은 소재라서요, 시원하면서도 색상이 블루 색상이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연청, 연지청 바지와 같이 코디해 봤, 어, 코디해 보았는데요. 아주 한상의 색상 매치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셔츠는 적당한 크기의, 자, 네, 이렇게 한벌 코디해 보았고요. 자, 안쪽에 우리 또 요, 어, 민소, 민소매와 같이 이렇게 코디를 해 보았습니다. 한여름에 이렇게 또 입어주신다면 아주 여름 멋쟁이가 되시겠습니다. 자, 우리 또 이런 블루진을 입으시면 한층 멋스러워 보이면서도 젊은 감각의 그런 느낌이 나는 한 벌의 블루진 코디였습니다. 자, 또 다음, 네, 요 제품, 아, 이 코디는, 다음 요 코디는요, 우리 브이자 니트, 여름 니트인데 조직이 이렇게 살, 예, 조금씩 살풀살풀, 예, 민자가 아닌, 어, 구멍이 송송난 펀칭 스타일의, 펀칭은 아닙니다만 펀칭 스타일이어서 시원하고요. 소재 또한 우리 린넨과 면이 같이 혼합된 그런 소재여서 더욱 예쁜데, 시원하고 예쁜데요. 색상이 카멜색이라서 우리 베지 색상의 와이드 바지와 같이 이렇게 코디를 해보았더니 너무 예쁜, 정말 너무나 세련돼 보이는 그런, 예, 분위기가 난답니다. 자, 우리 H 벨트 굉장히 많이들 사랑하시잖아요. 요 벨트를 우리가 허리에 살짝 매주는 것과 벨트가 없는 분위기와는 하늘과 땅 차이로 그렇게 멋스러움이 틀려진답니다.
네, 이렇게 한벌 입어주시고 여름 외출을 하신다면 아주 시원스럽고 또 우리 어, 다른 이들이 볼 때 색깔이 너무나 아름답고 예뻐서 네, 다들 부러워할 그런 코디입니다. 자, 우리 와이드 린넨 와이드 바지 너무 예쁘게 나와서 굉장히 지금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가격대가 조금 있기는 합니다만은 그만큼 가, 그만한 값어치를 예, 낼 수 있는 우리 와이드 통바지와 함께 같이 코디를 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H 벨트를 바지에 매고 위에 쪽에 V자 니트 한여름까지 시원하게 잘 입어질 그런 소재의 니트, V자 니트 티를 색상 이게 네 가지입니다. 자, 요렇게 다른 색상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이보리 색상. 우리 또 너무나 고급스러운 크림 색상이라고 해도 되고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어, 여기 완전 아이보리 민자가 아니고요. 조금씩 복화가 된 아주 예쁜 그런 니트입니다. 자, 니트 조직이 예뻐서 우리 또 많이들 찾고요. 베이지 컬러입니다. 베이지 컬러 또한 우리가 빼놓을 수 없는 멋쟁이 색상이죠. 자, 베이지 컬러 있고 다음에는 블랙 색상입니다. 블랙이 또 이렇게 예, 아이보리와 같이 믹스된 아주 예쁜 팝콘 느낌의 우리 니트를 이렇게 네 가지 컬러 다 너무나 예쁘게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장감이 약간 숏해서 우리 또 와이드 통바지와 같이 입어도 예쁘고 스커트 위에 입으셔도 너무나 괜찮은 그런 니트티 이렇게 네 가지 색상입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구매하셔서 한여름까지 아주 예쁘게 잘 입어지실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또 요, 어, 이게 린넨 셔츠. 자, 다음에는 아주 화사하고 예쁜 우리 린넨 셔츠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색상이 핑크색과 어, 우리 노랑, 노랑 색상 이렇게 같이 매치를 해보았는데요. 너무나 화사하고 예뻐서 우리 여행 가실 때 또 인생 사진을 찍어도 젊은이들 못지않은 그런 예쁜 사진이 나오더라고요. 자, 소매는 역시 우리 에어컨 밑에들 있으니까, 저 사실 에어컨 밑에 너무 어, 바람을 쐬서 제가 지금 목, 어, 목이 지금 잠겼습니다. 예, 우리 좀 조심을 해야 되잖아요. 자, 이렇게 긴팔 입어주셔야 되고요. 대신 소재가 얇아서 큰 부담이 없고 덥지 않아요. 자, 이렇게 입으셔서 뭐 안쪽에 이너를 하나 받쳐 입으셔도 되고 하나만 입어도 요, 요 색상은 비침이 없답니다. 아래쪽에 우리 화이트 반바지와 저렇게 같이 코디를 해보았더니 정말 화사하고 예쁜, 자, 이렇게 입으시고 우리 여행 떠나요. 여행 가시면 정말 정말 예쁘고 시원스럽게 보이고, 예, 간편하고 뭐 안, 어, 옷을 여러 개 안 걸쳐도 이렇게 입으시면 예, 정말 간편하고 예, 어, 우리 멋쟁이 소리 들을 정도로 예, 화사한 네, 이런 남방 셔츠, 린넨 소재라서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그런 예, 셔츠입니다. 제가 여기 코디 안 된 제품을 한번 보여드리겠는데요. 자, 이렇게 너무나 화사하고 예쁜 예, 자개 단추에다가 하나만 입으셔도 비침이 없답니다. 자, 이렇게 같이 입어주시고 우리 뭐 청바지 위에도 예쁘고 어디에 받쳐 입어도 너무나 화사하고 예쁜 셔츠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에는 제가 또 우리 고객님들께 이런 서비스 품목 <clears throat> 할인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름 잠바인데요. 소재 역시 린넨인데 너무나 부드럽고 얇으면서도 비침 없고 시원한 베이지 컬러의 여름 잠바입니다. 자, 이 잠바 굉장히 귀엽게 나왔는데요. 자, 옆, 옆에서부터 뒤쪽까지 스트링이 있습니다. 스트링 있는 요 잠바가 아, 역시 또 예, 긴팔, 우리 여름에 긴팔 필요하잖아요. 그럴 때 입어주시면 너무나 괜찮고요. 자, 얇으면서도 또 사이즈도 그렇게 크지도 않으면서 굉장히 세련돼 보이는데 우리 작년에도 이 제품 나와서 굉장히 인기를 끌었어요. 그러나 올해도 나와서 예, 몇 점 다 나가고 지금 아마 한 석 점 정도 있는 잠바를 오늘 할인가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사이즈 되시는 분들 얼른 구매하셔서 예쁘게 입어, 어, 예, 예쁘게 입어주세요. 자, 청바지 위에 이렇게 입어도 되고요. 자, 아래쪽에는 브라운 바지, 뭐 어떤 걸 입으셔도 잘 어울리고 안쪽에는 제가 여기 민소매를 한번 코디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입어주시면 아주 예쁜 옷을 제가 오늘 이렇게 서비스 해드립니다. 자, 세일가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세일 제품 올린 김에 제가 여기 또 두 점씩 남아있는 요 예쁜 색상 배합이 너무나 예쁜 체크 셔츠, 저희 작년에 팔고 요거는 남았던 옷인데요. 딱 두 개 있습니다. 린넨 백 퍼센트고 작년에 구만 원 돈 넘게 팔았던 제품 세일해드립니다. 사이즈는 작은 칠십칠까지 되시겠습니다. 역시 린넨 백 퍼센트의 체크 셔츠이고요. 자, 어느 분이 당첨되실지 아주 행운의. 자, 그리고 이 제품 또한 린넨 백 퍼센트의 크림 색상의 셔츠 세일해드립니다. 자, 이 제품은 두 점 있고요. 사이즈는 그 대신 오오육육 밖에 안 되는 약간 슬림한 셔츠이고요. 린넨 백 퍼센트. 역시 이 제품도 세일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앞전에 딥 그린 블라우스와 같은 디자인의 예, 카멜 색상의 셔츠를 네, 요것도 세일해 드리겠습니다. 요, 이 제품은 저도 참 잘 입고 다녔는데요. 너무나 편하고 예, 디자인이 멋스러워서 많이들 찾은 옷인데 두 점 남아 있답니다. 이렇게 세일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사 브라우스를 역시 또 예, 앞전에 우리 참 많이 많이 나갔던 옷인데요. 자, 지금 입으면 더 좋죠. 아사, 아, 린넨 브라우스, 린넨 세라카라 브라우스인데 두 점 남아 있어서 이렇게 세일로 올려봐드리고 있습니다. 자, 더운 여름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 모란티비 오늘자 코디는 여기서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